엄마 고양이는 tell이 여기서는 구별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어요. 엄마 고양이는 구별할 수 있어. 어떤 kitten이 새끼 고양이, 어떤 새끼 고양이가 belong to them, 그 엄마 고양이에 소속되는지, 즉 어떤 새끼가 나의 새끼인지 구별할 수가 있다고, 엄마 고양이는. When 뭐뭐 할 때 새끼들이 are mixed up, 섞여 있어. 구별되지 않고 막 섞여 있어. 그럴 때 그들은 사용한대요. 그들의 새끼의 냄새를 사용한대. 그 엄마 고양이들은 그 새끼의 냄새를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구별하기 위해서. Distinguish A from B야. A와 B를 구별하기 위해서. Them. 그 자신의 새끼야. 그들의 새끼를 from 무엇을 구별하는 거야? 다른 엄마들의 새끼와 구별하기 위해서. 아니, 냄새를 활용한대. A라는 고양이 엄마가 있어. 섞여 있어. A 다시 A 다시 두 마리 있고 B 다시 B 다시 B 고양이 엄마가 있고 이렇게 섞여 있는 상황에서 A 엄마는 자기 새끼들을 딱 구별할 수가 있다고. 뭘로? 냄새를 통해서 구별할 수가 있다고. 근데 이번에 despite this야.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대명사는 앞내용이야, 앞내용. 엄마는 새끼들의 냄새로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거든, 자기 새끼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까 when 뭐뭐 했을 때 접속사가 살아있고 being 생략되는 face 직면하다인데 이가 무슨 과거분사야. 분사구문이야. 직면되어지고 맞닥뜨려질 때 뭘 맞닥뜨려지냐면 선별, 선택하는 거야. 골라야 돼. 새끼들, 고양이 새끼들을 골라야 되는 상황이야. 어떤 고양이 새끼들이냐면 have wander. Wander가 막 돌아다니다, 배회하다 이런 뜻이야. O가 붙으면 wonder, 놀라하다, 궁금해하다잖아요. 그래서 O가 아니고 A가 나와야 돼, 철자가. 막 배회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From 무엇으로부터? 내 그 둥지로부터 나와가지고 둥지에 가만히 안 있고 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돌아다녀 이렇게. 배회하는 그 새끼들을 골라야 돼. 즉 어떤 상황이냐면 콤마 동격으로 그녀 자신의 새끼 그 다음에 다른 새끼야. 뭐? 그녀 자신의 새끼가 아닌 다른 새끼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야 지금. 둥지 바깥에 A, A, B, B 이렇게. 지금 A 엄마는 여기 여기 새끼들 데려가야 될 거 아니야. 자기 새끼니까. 근데 구별할 수 있거든 분명. 아까 1번 문장에서 냄새를 구별할 수 있다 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냄새를 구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식이 자기의 새끼들을 골라야 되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엄마 고양이는 doesn't appear. appear은 뭐뭐처럼 보이던데 doesn't take 뭐뭐처럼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엄마 고양이들은 뭘 안 하는 것 같아. 뭘 안 하는 것 같아? 편애한다. 편애한다라는 것은 뭔 뜻이야? 자기 새끼만 골라가야 될 거 아니야. 내 새끼가 여기 있으니까 섞여 있어도. 근데 편애하는 것 같지 않아 보여. 뭘? 그녀 자신의 새끼를 뭐 할 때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고 retrieve 찾을 때, 다시 되찾아갈 때 새끼를 되찾아가야 되는데 야, 자기 새끼를 구별할 수 있다면 냄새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1번 문장에 따르면 여기만 데리고 샥 가야 되잖아 이렇게. 근데 그러지 않는 것 같다고. 편애하지 않는 것 같다고. 즉 구별 없이 그냥 다 데리고 가버려. A고 B고 데리고 가버려. 또는 A 놔두고 막 B 데리고 가버려. 다 데리고 간다. 왜 그럴까? 왜?
자기 새끼를 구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구별하지 않고 다른 새끼도 데리고 가고 막 데리고 간다고. 이것에 대한 이유는 확실해, 불확실해? 불확실해, 불확실해. 그리고 보통 although가 비록 뭐뭐이지만이라고 해석하잖아. 근데 여기는 although가 사전에 찾아보면 그러나 하지만이라고 해석, however처럼 해석될 때가 있어. 그래서 여기는 그러나 하지만으로 해석을 해야 훨씬 더 자연스러워, 해석이. 그래서 앞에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것에 대한 이유야. 왜 엄마 고양이가 새끼를 구별할 수 있음에도 그렇게 구별하지 않을까? 내 새끼, 남의 새끼 구별하지 않고 막 데리고 갈까? 그것에 대한 이유는 확실하지 않거든? 불확실하거든? 정확하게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 근데 하지만, 그러나 조난 발성이야. 조난. 즉 새끼 고양이가 둥지에 있지 않고 밖에 나와 돌아다니니까 길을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삐약삐약 막 울었어. 무엇으로부터? 새끼 고양이의 그 조난 발성 막 우는 거야, 고양이가. 근데 이 새끼 고양이가 are lost, 잃어져 버렸어. 무엇으로? 그들의 둥지에서, 예, 그 집에서. 그 집에서 뛰쳐나오고 이 길을 잃어버린 새끼 고양이의 그 울음소리가 be known, 알려져 있어. 무엇으로? 굉장히 강력한 어떤 시그널이야. 즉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새끼 고양이가 딱 뭐 울고 있잖아. 삐약삐약 울고 있어. 그러면 어미가 거길 지나쳐, 못 지나쳐? 못 지나친다고. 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해, 그 조난 발성이. 그래서 it 가주어고 뒤에 진주어가 나오는데 그것이 may just be 아마도 hard, 어려울 거야. 뭐 하기가 어려워? 거부하는 거야. 그 새끼들을 데리고 가는 것을 냅두고 가는 거야. 거부하는 거야. 그러기가 쉬워, 어려워? 어려워. 누가? 이 to부정사 의문상의 주어가 for the mother. 엄마 고양이가 그 새끼들을 데리고 가는 것을 거부하는 게 어려워. 뭐에 상관없이? Whether they are hers. 이 소유대명사로 그 새끼들이 자기의 새끼든지 아니든지 간에, 그러든지 간에 그거에 상관없이 그것들을, 그 새끼들을 데리고 가는 것을 거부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거 없다. 다시 요약하면 이제 아까 1번 문장은 뭐였어? A 엄마 고양이는 냄새로 자기 새끼를 구별할 수가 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만 데려가지 않더라. 편애하지 않더라 이거야. 그 이유가 확실하진 않는데 근데 아마 추측하는 게 냄새보다도 더 강력한 신호가 울음소리인 거야. 이 글에 따르면. 그래서 막 냄새로는 A가 내 새끼인 걸 알아. 근데 울기를 누가 울어? B가 막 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누굴 데리고 가버려? B를 데리고 가버리는 거야. B를. 자기 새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즉 신경 쓰지 않고 데리고 간다 이거야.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이유가 나와. 확실하지 않다고 추측이야. 야생에서 그 이유가 왜 그럴까 하고 생각할 거야. 야생에서 끽 소리를 내는 고양이가 계속 우는 애들 있잖아. 우는 애들. 이 ing가 현재 분사구나. 우는 그 새끼 고양이야. Out in the open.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막 공개되어져 있는 그런 장소에서 삐약삐약 B가 울고 있어. 그러면 그 우는 고양이가 be likely to 뭐뭐 할 거야? attract. 막 끌 거야.
뭘 끌어당길 거야? Predator, 포식자에 새끼 고양이를 잡아먹을 수 있는 어떤 포식자들을 막 끌어당길 거야. 그 소리가 유인할 거야. 콤마 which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고 앞 문장. 그 새끼 고양이가 계속 울면서 포식자를 끌어당기는 그 상황이 나쁜 소식이야. For 누구한테? 어떠한 다른 새끼 고양 그 주변에. B가 울어 제끼잖아. 그 B 주변에 있던 얘들도 다 어떻게 된다는 거야? 목숨의 생존의 위협에 처하게 된다는 거야. 이 울음소리 때문에. 그래서 rapid 신속한 rescue 구조, 데리고 빨리 재빨리 데리고 가는 거야. 무엇에? 어떠한 누구든지 간에 내 새끼든 아니든 간에 crying 울고 있는 그 새끼, 어떤 울고 있는 새끼 고양이든 간에 빨리빨리 그냥 뭐든지 간에 내 새끼든 아니든 데리고 가는 rescue 구조가 아마도 좋은 전략일 거야. 뭐 하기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으로 prevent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을 좋을 전략이야. 막는 거야. them. 그들, 그 새끼 고양이들이 무엇으로부터 막는 거야? drawing. 막 끄는 거야. 뭘 끌어? 원하지 않는 그런 관심, 포식자의 관심을 막는 좋은 전략이 될 것이다 라는 거야. 오케이? 요약하면 A는 냄새로 새끼를 구별할 수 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딱히 막 자기 새끼만 챙기고 그러지 않는 것 같아. 이유는 확실하지 않지만 보니까 울잖아? 우는 놈. 그 우는 놈의 신호가 더 강력해, 솔직히 냄새보다. 왜? 왜 강력하지라고 봤더니 한 마리가 울면 그 주변의 새끼들이 다 위험해. 그래서 일단 우는 놈 먼저 데리고 간다 이거야. 내 새끼들 아니든 간에. 오케이? 그래서 요약문이 비록 엄마 고양이가 can identify 식별하고 구별할 수가 있어. 아까 can tell 나왔던 거야. 식별하고 확인할 수 있어. 뭐? 그들 자신의 새끼를 확인할 수 있을지라도 그 엄마 고양이들이 be like collect 막 수집해요. 데리고 가요. 어떠한 잃어버린 그 울고 있는 새끼 고양이든지 막 데리고 가 일단. 가닥이 아마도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찬스 기회 확률을 어떤 확률이냐면 전치사 동명사에 being detected 탐지되어지는 거야. 포식자에 의해서 탐지되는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울고 있는 그냥 아무나 데리고 간다 이거야. 오케이? 내용 정리하세요.